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데살로니가 후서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후에 데살로니가 후서는 한 1년 정도 여유를 두고 그렇게 기록한 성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후서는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바울 사도가 감사하고 말이에요. 감사하고 또 권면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권면에 대해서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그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아서 데살로니가 후서를 또 기록했다 이렇게 봅니다. 바울 서신서는 1, 2차 여행 때 세 권 갈라디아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갈라디아서를 제외하고는 제일 먼저 쓰여진 성경이죠. 그래서 먼저 보는 것입니다. 에빌골몬보다. 그리고 3차에서는 고린도 전후서, 로마서를 기록을 했고요. 옥중서신은 에빌골몬, 디도서, 디모데전서, 이것도 옥중서신입니다만은 목회서신으로 분류하고, 디모데후서는 옥에서 풀려나왔을 때 그렇게 기록한 걸로 봅니다. 목회서신은 DDD다. 그 다음에 일반서신 히브리서 이렇게 14권을 바울서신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는요, 첫째로 칭찬받는 교회입니다. 칭찬받는 교회. 우리 고린도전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이제 우리가 칭찬받는 교회인 것을 저희들이 보았지 않습니까? 1장 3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 사도가 3주 동안 안식일에 복음을 전한 걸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1개월 정도 있다가 피신을 해야 되는 그런 교회였다고 봅니다. 그런데도 많은 열매를 맺은 것에 대해 감사하는 것입니다. 2장 13절에도 주께서 사랑하는 형제들아, 주께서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내용을 데살로니가 후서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후서는요, 1장, 2장, 3장을 볼 때에 문제 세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1장에서는요, 더 심해진 박해에 대해서 다루고, 2장에서는 거짓 가르침에 대하여 기록을 하고, 3장에서는 게으른 자에 대하여. 그래서 이 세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장에서 심한 박해 속에 고난과 영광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거짓 가르침 2장입니다. 그게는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그 다음에 게으른 자에게 굳게 굳건하라 하면서 일어나 열심히 일하고 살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데살로니가후서 1장은요, 고난과 영광, 참 더 심해진 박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인사하고 박해와 영광에 대해서 기록을 합니다. 자, 1장에서는 더 심해진 박해에 대해서 소망을 가져라, 고난과 영광이 있다, 고난 속에 영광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죠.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1장 6절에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 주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 그렇게 말씀했죠. 데살로니가 전서 에서도 많은 환난에 대해서 거론을 했습니다. 그런데 후서에서 1장 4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하면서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 공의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 환난과 박해 가운데 공의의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데 1장 6절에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 환난으로 갚으신다는 거예요. 또 환난을 받은 너희에게는 안식으로 갚으시겠다. 이런 공의의 하나님 갚으시는 것이 공의의 하나님의 공의신이라고, 공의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환난과 더 심해진 환난과 고난에 대해서 공의의 하나님이 계신다는 걸 말씀하고 있고, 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기 위해서 환난과 어려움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1장 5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그랬거든요. 합당한 자가 뭡니까? 안식으로 갚으시는, 이 환난 가운데서 안식으로 갚으시기 때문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더 심해진 박해 속에 격려를 합니다. 1장 2절 12절입니다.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너희 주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하고 격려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님은 미뻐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건지실 것이다 하는 이런 격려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3장에 가서 그런 격려, 박해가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욱 굳세라, 더욱더 박해 가운데 굳세라. 여러분, 우리는요 아무 일도 없게 하여 주옵시고 환난이 없게 해주시고 자꾸 거기에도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더 환난 가운데 굳세야 된다. 1장에서 말씀합니다. 자, 2장으로 넘어가서 2장은 이제 거짓 가르침이 있어요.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주의 날이 속히 이른다 막 하고 막 종말론에 대해서 막 그렇게 흔들리지 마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한 전통을 잘 지켜라, 이런 내용이 2장입니다.
2장에는요, 거짓 가르침, 주의 날이 속히 오겠다는 이런 거짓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흔들리지 마라. 주의 날이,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도요, 주의 날이 도둑같이 이를 줄 너희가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랬는데, 우리는 도둑같이 맞이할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뭐 흔들릴 거 없습니다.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오해가 있는데요. 이 종말론에 대해서 오늘날도 그렇죠. 뭐 휴가가 있다, 뭐 어쩐다, 뭐 야당입니다, 여러분. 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성경을 종말론에 대해서 자세히 우리가 성경대로 믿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데, 성경을 안경을 끼고 보다 보니까 끼 맞추기를 해요. 7년 대환란 뭐 이런 걸 막 끼워 맞춰요. 다 계산해 가지고 막 이거요, 안 맞는 겁니다. 맞춰보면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억지로 맞출 필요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이제 7년 대환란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천년왕국 시대를 우리는 삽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가 삽니다. 여러분, 천년왕국 때 천년 동안 누구를 다스린단 말입니까, 우리가? 안 그렇습니까? 지금 천년왕국 왕 같은 제사장으로 천년왕국 시대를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왕의 권세를 가지고 정복하고 다스리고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데, 이렇게 안 하고요, 자꾸 이게 이상하게 가르쳐가지고 예나 지금 종말론이 흔들리고 있는데 흔들리지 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그렇게 2장 3절에 말하고 2장 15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흔들리지 마. 이렇게 가르침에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2장 3절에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장차 일어날 날을 알려주면서 흔들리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요. 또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5장 2절에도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온다 그랬는데 우리는 도둑같이 맞이할 사이가 아닙니다. 그죠? 주님이 오시는 날에 대해서 2장 3절에 그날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했는데, 여러 가지 우리가 깨어 있으면요, 그 증거들을 볼 수가 있다 이 말이죠. 둘 사이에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재림 사이에 어떻게 할까 하면, 형제들아 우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고 도둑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데살로니가전서 5장 4절에 어둠같이 임하지 않는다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는 빛의 아들이요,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했다. 그렇게 데살로니가전서에서 이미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세 번째 3장입니다. 굳게 하라, 굳게 서라 이 말입니다. 기도를 하면서 건지십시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참 우리를 본받아라, 무질서에서 떠나라, 이런 말씀들을 하고 마지막 인사를 하는 내용이 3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3장은 게으른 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굳건하게 하라. 앞서 언급했는데 해결되지 않고 여전히 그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1절에도 또 너희에게 명한 것까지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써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써라.
힘써야 됩니다, 일하기를. 근데 그렇지 않는 사람들이요 있었는데 왜 그러냐? 유력한 이유 중에 하나가 후견인과 하수인 제도가 그 당시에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시키기만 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하수인들을, 후견인과 하수인들, 몸종들 말이에요. 종들을 막 부리기만 하고 자기는 번져심으면서 야, 술 가져와, 야, 여자 대령해, 뭐 이런 식으로 막, 아이고 참네, 그죠? 예, 그래서 음란을 피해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드는 자들이 있다. 이게 아마 유력한 해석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3장 10절에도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면 뭐라요? 먹지도 말라. 예? 이 게으른 자들이 있었는데 일하기 싫으면 먹지 마! 이러면서 굳건하게 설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2절에도요. 3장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노니 조용히 일하고 자기 양식을 먹어라. 조용히 열심히 일해라. 양식 먹어라. 14절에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을 지목하고 사귀지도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에? 사귀지 말래요. 게으른 사람 사귀지 말아 뿌려야 돼요. 부지런히 해야 된다 이거죠. 그러면서 17절에 바울은 이런 표현까지 합니다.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한다. 이 말은요, 2장에서 보면 거짓 가르침이 많잖아요. 거짓 가르침이 많으니까 바울 사도가 친필로 한다. 내가 이 편지마다 내가 쓴 걸 사인 표시를 다 이렇게 하고 써놓으라. 이런 강조까지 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미 열심히 일하는 바울을 본받을 것을 말씀하면서 데살로니가 전서 2장 9절에 형제들아 너희의 수고와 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에게 아무 폐도 끼치지 아니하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그 바울 사도는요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밤낮으로 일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다. 그러면 게으른 사람들에게 밤낮으로 일하는 내가 본을 보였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목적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목적은요, 전서의 목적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종말의 오해나 핍박이 심해진 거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믿음과 심판에 대한 소망, 여기에 대하여 데살로니가 후서는 기록을 했다 이 말입니다. 종말의 시기를 알리기 위함입니다. 종말의 시기가 뭐 언제다 이거 알리기 위해서는 아닙니다. 핍박 중인 성도에게 소망과 믿음을 주기 위해서 기록을 한 것입니다. 소망 중에도 어떻게 해요? 굳게 하라 하는 그런 내용으로 고린도 후서가, 데살로니가 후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의 교회 세 가지, 문제 세 가지, 1장, 2장, 3장. 1장에는 더 심해진 박해에 대하여, 2장에는 거짓 가르침에 대하여, 3장에는요 게으른 자들에 대하여 기록을 하고 있는데, 심한 박해는요 고난과 영광이 있다. 흔들리지 말자, 굳건해라 하는 그런 내용으로 데살로니가 후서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5장으로 기록이 되어 있고 데살로니가 후서는 3장으로 기록된 짧은 편지다. 이렇게 저희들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 전체 내용들을 훑어보았습니다. 1장, 2장, 3장 저희들이 간단하게 이렇게 보면 됩니다. 더 심해진 박해 1장, 2장은요 거짓 가르침, 3장에는 게으른 자들에 대한 권면을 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